기분 나쁠 땐 이 포즈 취하면 된다.
되겠냐?
여러분 혹시 이 사람들의 표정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이 사람들을 보고 혹시라도 거나
표정이 안 좋아 보인다.
기분이 개 같은가 봐요.
하는 생각을 떠올렸다면요. 최근 당신이 개 같은 기분을 자주 느꼈을 가능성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당연하게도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다는 얘기지 무조건 맞아떨어지는 얘기가 아니라는 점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뭐 그치만요. 제가 짐작컨대 어차피 당신은 사진을 두고 표정이 안 좋아 보인다고 생각하셨을 거고 최근 들어 개 같은 기분도 자주자주 느끼셨을 겁니다. 어때요? 제 말 맞죠?
어떻게 안 거지?
아무래도 시대가 시대지 않습니까? 새천년 이래 전례 없이 우울한 시대. 이상은 높은데 현실은 팍팍하고 주가는 떨어지고 물가는 오르고 취직이 힘든데 구인도 힘든 아이러니한 상황과 맞물려서 그놈의 로나 로나는 여전히 무지막지한 영향력을 끼쳐대죠. 그래서 오늘 기분이 개같은 여러분을 위해 심리 전문가 김마라 씨가 쓴 과거가 남긴 우울, 미래가 보낸 불안이라는 책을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이 책을 통해서 우울과 불안을 아주 쉽게 없애는 역대급 비법을 알려드릴 테니 저만 믿고 따라와 주시죠.
잠깐만요. 제가 딱히 우울하진 않은데요.
이제는 좀 어떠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보셨다시피 요즘 사람들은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화가 나도, 기뻐도, 슬퍼도, 당황스러워도, 억울해도 모든 감정을 이나 기분 개 같다는 표현으로 퉁치다 보니 본인 스스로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정확히 몰라요. 새벽이 지났는데 잠을 안 자고 살이 빠지거나 겁나게 찌고 인스타 피드를 무한 새로 고침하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건망증이 심해지고 변덕스러워지고 초조해져도 몰라요. 자기가 우울한 건지 불안한 건지조차도 몰라요.
아니, 그걸 왜 몰라?
그렇다면 여러분은 우울과 불안이 정확히 뭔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아십니까? 모를 거예요. 당신만 모르는 게 아니라 세상 사람들 대다수가 모를 겁니다. 우울하든 불안하든 우리는 항상 기분 개같다는 말로 퉁쳐왔거든요. 그러나 이 둘만 해도 완전히 다른 감정입니다. 증상도 다르고 신경 전달 물질도 달라서 병원에 가도 다른 약을 처방해주고 상담을 해도 다른 치료 기법을 써요.
꼭 뭐가 다른지 알아야 하나?
당연하죠. 기침을 하는데 연고를 바르면 낫겠습니까? 소화제를 먹으면 낫겠습니까? 감정에 문제가 생겼다면 어떤 감정인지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그에 맞는 대처를 해야만 나을 겁니다. 당연한 얘기죠.
뭐래? 자연 치유하면 되지.
네, 놀랍겠지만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 다른 감정들은 웬만하면 가만히 냅두는 대로 자연 치유가 돼요. 항상성의 힘이죠. 그러나 불안과 우울은 조금 다릅니다. 얘네는 가만히 냅두면 병이 되거든요. 불안과 우울은 반추 행동을 부르곤 합니다. 아론벡의 인지삼제나 불확실성에 대한 인내력 부족도 이와 비슷한 심리학 용어인데요. 에, 복잡하시죠? 아주 쉽게 말해서 가만히 냅두면 불어난다는 거죠.
아, 면접 떨어지면 어떡하지?
하는 조그마한 불안도 끊임없이 되새김질되면서 점점 걷잡을 수 없이 불어나게 됩니다.
회사에 연락을 해볼까? 다들 나를 우습게 볼 거야. 이렇게 사는 게 맞나?
이렇게 반복되던 개같은 기분은 결국 개같은 행동으로 분출되고
여, 요즘 잘 지내지?
제발 그런 거 묻지 좀 마.
왜 짜증이고?
따돌림을 당하고 외톨이가 되며 더 개같은 상황을 맞이한 당신은 더더 개같은 기분을 느끼겠죠. 이게 바로 우울과 불안의 악순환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은 괜찮고 버틸만 하다고 느낄지 모르지만 남은 인생 수십 년 동안 그 작은 스노우볼이 끊임없이 굴려지면 걷잡을 수 없이 커다란 불행으로 되돌아오게 되겠죠.
그러면 어떡하죠?
뭘 어떡합니까? 우울과 불안이 정확히 뭔지부터 아셔야죠. 물론 처음에는 우울과 불안을 구분하는 게 어려울 겁니다. 얘네가 같이 생길 확률만 해도 오십 퍼센트, 번갈아 나올 수도 섞여서 나올 수도 있기에 증상만으로는 자각하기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백 퍼센트 맞아떨어지진 않지만 아주 쉽게 구분하는 개꿀팁을 드리겠습니다. 기억하십시오. 과거가 후회되면 우울, 미래가 걱정되면 불안. 감정의 원인만 기억하셔도 까먹지는 않게 될 겁니다. 중요하니까 한 번 더 읽을게요. 과거가 남기는 건 우울이고 미래가 보내는 건 불안이다. 섞여서 나올 수도 있기에.
이것만 안다고 낫겠냐?
에? 그럴 리가요. 이건 첫 번째 스텝에 불과하고 불안과 우울을 없애려면 그에 맞는 디테일한 해결책이 필요합니다. 책에서는요, 상황에 맞춘 다양한 방법들이 소개되고 있지만 저는 거기서 가장 핵심적인 방법 하나만 쏙 뽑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심리학자 필립 짐바르도에 따르면 우리 모두는 시간관을 가진다고 합니다. 사람마다 생각 따라 시간에 대한 가치관이 갈린다는 얘기인데요. 고대 로마 시절부터 꾸준히 얘기되어 온 개념이고 쉽게 말해서 그냥 사람 따라
과거가 중요하지.
미래가 더 중요하거든.
하는 게 갈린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앞서 제가 과거에 얽매이면 우울이 생기고 미래에 얽매이면 불안이 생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요, 과거나 미래가 아니라 현재에 얽매이면 되지 않겠습니까?
오, 뭔 소리래?
네, 이해는 되지만 납득이 안 되시죠? 과거나 미래에 좋다고 얽매이는 사람은 없을 테니까요. 당연히 의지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과거와 미래에 붙잡힌 당신을 멱살을 잡고 끌고 와야 하죠. 뭘로? 최근 인지행동치료에서 핫한 수용전념치료란 걸 쓰면 돼요. 스티브 잡스가 고물애착을 수리하기 위해 평생을 시도했던 비법이기도 하고 로또 당첨보다도 훨씬 더 빠르게 불안과 우울을 떨쳐내는 역대급 비법이기도 하죠. 그게 바로 명상입니다.
아씨 뭐야, 영상 끕니다.
아, 잠깐만요. 한 번만 믿어주십시오. 저도 명상을 처음 접했을 때 그런 반응을 보였었는데요. 그래서 고민이 참 많이 됐습니다. 집중력이 오르고 면역력도 오르고 정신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준내게 많다니 뭐니 하는 말은 별로 설득력이 없을 테니까요.
이미 했잖아.
그래서 백문이 불여일견 여러분을 위해 직접 준비했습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삼 분만 시간을 내주십시오. 고정 댓글에 딱 삼 분짜리 정성 명상을 준비해 놨습니다. 저만 믿고 딱 한 번만 해주십시오. 삼 분이라는 시간만 내시면 아무리 기분이 안 좋더라도 순식간에 풀리고 머리가 상쾌해지고 집중력이 오르고 마음이 온화해지는 마법 같은 일을 겪게 될 겁니다.
명상할 때는 괜찮은데 안 할 때는 다시 우울해져요.
네, 물론 이렇게 좋은 명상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 분을 위해 해줄 수 있는 베스트 조언은 당연히 전문가를 만나보라는 거죠. 당신 고민을 진지하게 들어주고 당신이 어떤 상태에 처했는지를 알려주고 그에 따른 시의적절한 해결책을 친절하게 제시하는 전문가가 있다면 아무리 커다란 불안과 우울도 서서히 녹아 없어질 겁니다. 그런데요, 솔직히 다짜고짜 전문가를 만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돈도 들고 시간도 들고 심리적 장벽 또한 어마어마하니까요.
그건 맞지.
그래서 여러분을 위해 아주 가성비 있는 방법을 찾아왔습니다. 바로바로 김아라저의 과거가 남긴 우울, 미래가 보낸 불안입니다.
광고?
들어보십시오. 저 진짜 진지합니다. 이 책 말이죠. 형식만 슥 봤을 때는 흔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책이지만요. 정말로 이 책 심리학을 넘어 인문학을 꿰뚫는 진리를 꾹꾹 눌러 담고는 누구나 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따뜻하고 가볍게 풀어낸 책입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저한테 있어서는 올해 나온 책 중 단언컨대 최고의 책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번 영상은요, 이 책을 광고한 것만으로 충분히 제 가치를 다했다고 생각해요. 단순 불안과 우울을 넘어 인생이 행복하기를 원하신다면 저를 믿고 꼭 한 번쯤 읽어보셨으면 합니다.
그냥 기분 풀어주는 책 아니야?
맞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당신이 척박한 세상을 살아가며 수십 년간 끊임없이 마주하게 될 수없이 많은 불안과 우울, 좌절과 이별, 불행과 사고를 생각해 보십시오. 단순 게임에서 지거나 직장에서 욕을 먹는 걸 넘어 경제 위기도 몇 차례 더 올 거고 해고를 당하거나 이혼도 당할 수 있죠. 심각한 병이나 사고도 당할 수 있고 아주 높은 확률로 당신 가족을 포함한 소중한 사람을 몇 명이고 떠나보내게 될 겁니다. 그래요. 인간이 감당하지 못할 만큼의 거대한 불행은 누구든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실을 알고 나면 이 모든 얘기가 단순 개 같은 기분을 잠깐 없애냐 마냐 하는 허접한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남은 인생을 얼마나 잘 살지, 인생을 얼마나 행복하게 살지가 달려있는 문제였음을 깨닫게 될 겁니다. 물론 우울과 불안이 마냥 없애야만 하는 감정이 아닙니다. 미래의 불안은 우리가 공부하고 일하며 스스로를 가다듬는 원동력이 되고 과거의 우울은 스스로를 반성하며 성숙에 이르게 하는 이정표가 되죠. 과거를 잊어버릴 필요는 없습니다. 미래를 내팽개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뭐가 더 중요한지를 아시면 되는 거예요. 어제의 오늘을 위해, 내일의 오늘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오롯이 집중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